고개를 고개를 접고 다시 딥 키스한다. 몸을 비틀며 하, 하지마 제발. 읍, 흡, 하, 하. 볼을 불 히며 씻을 거라 같이 씻자고. 수현을 씻겨준다. 헤헤헤헤헤. 미친놈이! 아니 불려션이야. 누가 이렇게 대화를 많이 한 거야? 반갑잖아. 시로님, 제가 도네이션 드렸는데 리액션 해주세요. 오! 도네이션 감사해. 감사합니다. 내가 언제 감사합니다라고 했어? 아니 그거 무슨 리액션이야? 마시로는 개복치라 돈을 받으면 죽어버려? 이게 무슨 소리야! 잊지 말로마. 어머, 이런 상스러운 말은 <laughs> 어디서 배웠니? 너에게 마루는 뭐야? 마루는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고양이 소녀야? 무슨 소리야! 마루는 고양이 소녀가 아니라 고양이 유령이야. 아니 마루 고추 떨어졌어. 시로야, 너에게 강지 사장님은 뭐야? 강지는 내 인생을 빛내준 소중한 별 같은 존재. 아, 왜 이렇게 별이 많이 들어가? 별 성애자야? 아니야, 난 그냥 별이 좋아. 시로야, 너에게 희나는 뭐야? 희나는 내 마음이 아! 그냥 다 별이라고 그러네. 아, 나 진짜. 윤희야, 안녕. 마시로! 마시로인 거 어떻게 알았어? 근데 시청자들이 자꾸 나보고 누나래. 나 아직 열여덟 살밖에 안 됐는데. <laughs> 윤희야, 너 네 살이잖아. 나 일본 나이로 열여덟 살이야. 야, 개소리야! 너 유니콘 나라에서 왔잖아. 유니콘 나라는 동화 속에서나 존재하는 곳이거든! <gasps> 윤희 아니야! 타비 해볼게, 타비. 내가 왔다. 와, 너 나한테 뭐 할 말 없어? 사랑해. 아! 아 진짜 정타비 같아. 전화 좀 그만 걸어. 아잉 사장님 보고 싶단 말이야. 아, 말투는 정타비인데 약간 뭔가 맥락이 안 맞네. 타비야, 술 먹었어? 아니, 나 지금 쌩얼에 정신 말똥말똥한데? 아니, 아닝 이러는 것도 타비 겁나 똑같네? 내가 네 종이야? 네가 알아서 해. 힝 너무해. 아 진짜 정타비 같음. 사장님, 저 고민이 있어요. 아니 사장님이 저렇게 다정한 말투라고? 아니 거의 뭐 이거 이부님 말투인데. 아따 달달한 거요. 노래를 부르시네. 아니 뭐야? 아이 썩을. 야, 수연이가 제일 좋았다. 아니 수연이 말고는 다 허접이네.